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パンツ見せてもらってもよろしいですか？よ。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몬스터 파티 할로윈 레베카 모험이고요. 마스터 난이도 사십 스태미나 모험입니다. 제가 미리 보기 영상 올렸었는데 어, 콜로세움 모리아가 나오기는 했지만 제가 미리 보기 영상에서 영상 끝에 노가챠 파티를 소개해드렸는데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좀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노가챠 공략을 좀 먼저 서둘러서 올리는 게 도리일 것 같아서 지금 네, 녹화를 하고 있고요. 음, 몬스터 파티 할로윈 레베카를 구할 수 있는 모험이고요. 사십 난이도 어, 제일 먼저 테조로 파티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테조로 파티와 미호크 참격 두 가지로 할 거고요. 어, 테조로 선장으로 가고 친구도 테조로를 하는데 친구는 그 신샹크스 친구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요런 파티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선원들은 똑같은데 일단 이 모험은 배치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레베카의 세 가지 패턴 중에 하나가 오른쪽 세 명의 필살기를 봉인하는 게 있어서 공격력 강화 에넬과, 어, 에넬과 코비는 왼쪽에 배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 층에서 장고를 쓸 거기 때문에 장고 턴을 전, 저는 스킬작이 좀 돼 있어서 비교적 빨리 할 수 있는데 장고 턴을 좀 벌고 사 층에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거북이나 펭귄, 뭐 돼지 이런 애들한테 턴을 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심속성 에넬이 좀 스킬작이 안 돼 있어서 그 장고 턴을 벌어도 좀만 더 벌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다른 얘기지만 한국판 우리들의 스고패스 공지가 어제 떴죠. 지금 카페에서 투표를 하고 있는데 투표창을 보시면은 그 스고패스 투표창이 두 개예요. 옛날, 옛날 스고패스 캐릭터들하고 최근 스고패스 캐릭터들. 네이버 카페 투표창이 최대 목록이 스무 개까지밖에 안 된 열 개인가? 열 개인가 스무 개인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투표창을 두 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 옛날 스고패스에 투표하고 최, 최신 캐릭터에 투표를 하시면 옛날 캐릭터들 순위가 올라가서 일, 이, 삼, 이 하고 사, 오, 육, 이 이렇게 확률이 올라가는데, 자칫하면 옛날 스고패스 캐릭터들 순위가 높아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한 군데만 투표하는 걸 추천드리, 드리, 추천해드리고 조언해드리고 싶네요. 조언? 조언이라고 좀 하긴, 말하긴 좀 그렇지만, 사 층 본론으로 와서 사 층 레베카 슬롯을 불리하게 바꾸고 고정을 시킵니다. 여기서는 장고를 써서 심슬롯으로 바꿔주고요. 쫄병들 처리하고 레베카까지 데미지를 입혀주세요. 두 번째 턴에 레베카 처리할 수 있고요. 세 번째 턴까지 얘를 못 잡으면 선정효과 무효 오 턴을 걸기 때문에 치명적인 상태가 되니까 꼭 두 번, 세 번째에는 잡아주시고요. 엔엘 삼 턴. 테조로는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심슬롯으로 변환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맞지 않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턴을 좀 많이 벌었네요. 슬롯은 모으실 필요가 없고 보스층 패턴이 세 가지입니다. 제일 어려운 패턴이 떴네요. 잘 됐네. 음, 좀비 네 명하고 같이 출연하는 패턴인데요. 이 패턴은 공격력 저하 이 턴을 걸어요. 여기서는 일단 피카 그리고 테조를 하나 쓰고 써니오 써주면 쫄병들은 다 날라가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레베카 체력을 오십 퍼센트 근처까지, 너무 오십 퍼센트 타이트하게 빼지 마시고요. 근처까지만 빼줍니다. 그 다음에 지금 공격력 저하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공격하는 것보다는 한 대 맞고 공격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한 대 맞으면 체력이 절반 이상 빠지기 때문에 지금 테조로를 먼저 써줍니다. 이때 데미지가 좀 들어가죠. 아이고 이게 아니. 그 다음에는 장고로 한 대 때려주고요. 슬롯을 그대로 보존한 상태로 한 대 맞고 디버프가 꺼지면 그때 엔엘과 코비를 써서 레베카를 잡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밑으로 살아남, 레베카가 살아남으면 죽지 않은 상태가 되기, 되기 때문에 그때는 클리어를 못하니까 주의해서 퍼펙트를 쳐주세요. 네, 제일 어려운 패턴이 떠서 다행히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네요. 이런 식으로 네, 테조로 파티로 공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 때하고는 달리 배치를 달리했고, 네, 배치를 달리했죠. 요 파티는. 다음은 미호크 참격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한국판 이제 레벨업이 돼도 스태미나가 최대 두 배까지 차기 때문에 스태미나 관리가 좀 쉬워졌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